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우리 친구들, 오늘 팝잇 가방이 새로 나왔습니다. 요거 팝잇 가방 너무 예쁘죠? 어, 들고 다니다가 여기다가 주물럭이나 문어 인형이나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거 여기다가 보관하면서 어디 갈 때도 이렇게 들고 다니고요. 들고 다니다가 요거 팝잇도 이렇게 누르고요. 여기 뽁뽁이 뽁뽁뽁뽁뽁, 네, 이렇게 누르고 심심할 때 너무 재밌어요. <laughs> 쏙쏙 이렇게 누르면서 놀 수도 있어요. 가방 너무 예쁘죠? 색깔도 어, 파스텔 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나왔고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서 뭐가 나올까요? 문어 인형. 네, 요거 반전 문어 인형이죠. 우리 친구들. 네. <laughs> 요거 뒤집으면 환한. 어우, 오늘 기분이, 어우, 날씨가 흐려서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하고 가방, 예쁜 팝잇 가방도 있고 우리 친구들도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뭐가 나올까요? 요 안에서. 와, 바구니 속에 닭이 이렇게 나왔다가 쏙 숨어요. 네, 어? 어디로 가버렸네? 그리고 여기 포도 주물럭, 포도 주물럭도 있고요. 여기 시바견 너무 지, 귀엽죠? 우리 시바견 강아지. 아, 살이 너무 보들보들해요. 와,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또 귀여운 아기 공룡, 아기 공룡이 여기 뒤에 보세요. 아기 공룡 벼슬 있죠? 아기 공룡이 풍선을 불어요. 아기 공룡이 풍선을 이렇게 붑니다. 오리도 풍선을 불고 아기 공룡도 풍선을 불고. 네, 여기 보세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새로 또 나왔습니다. 요거 문어, 스피너 문어. 와, 여기 얼굴 표정이 여기 바뀌어요. 여기 뺑뺑 돌아가요. 네, 이거 좀 보세요. 와, 이거 오늘 새로 나왔거든요. 우리 친구들 팝잇도 누르고 팝잇도 누르고 스피너도 돌리고 문어, 문어, 스피너, 팝잇이에요. 와, 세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네.